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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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그만이 저 깊은 걸 좋으셨습니까? 꽈빠뿡딴 나쁜 형님들, 착한 형님들. 하나, 둘, 셋, 넷, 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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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흐아! 아하, 아하, 아주 상쾌합니다. 현재 제가 38분 뛰고 있고요. <laughs> 이렇게 머리 대고, 이거는 가장 기초적인 거죠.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삼각형 만들고, 이것도 기초적인 거죠. 어허. 우와. 그 다음에 제가 자주 사는 전갈 자세, 이렇게. 이거는 좀 평평해야 돼. 이게 자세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으싸. 그렇죠. 이것도 약간 어렵긴 하지만 뭐 그런대로 어렵지 않게 좀 연마하면 쉽습니다. <laughs>